마이크. 안녕하세요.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어, 저는 애들 방학에 어, 막 정리도 하고 정신없이 여름이 지나간 것 같아요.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? 어, 오늘은 어, 저 기존에 파는 단수링이 있지만 펜던트를 나무로 작업을 해가지고 어, 요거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틀었습니다. 이게 이렇게 숫자 펜던트에 달린 금속 요런 제품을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어, 소재는 금속 체인과 이거는 플라스틱이에요. 플라스틱 체인으로 두 가지로 작업을 해왔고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이렇게 안 잡히네요. 안 잡히네요. 이렇게 나무로 만든 단수링이에요. 좀 더 잘 보일까요? 이거 약어 마커, 나무 약어 마커 조금 더 작게 작업을 해가지고 어, 좀 더 귀엽게 이렇게 만들었었어요. 조금 체인을 음, 바꿨습니다. 정말 가늘고 예쁜 체인이에요. 요거는 블랙이고요. 블랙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예, 하트 모양이에요. <laughs> 귀엽죠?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. 음, 무게감도 확실히 다르고. 그래서 이번에 나무 제품으로 만든 요 아이는 엄청 가벼워요. 진짜 나무도 뭐 크게 무게감이 안 느껴지지만 체인에서도 무게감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가볍습니다. 음. 제가 한 지난주에 작업을 해가지고 먼저 써봤죠.
항상 제품 테스팅은 제가 직접 <laughs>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어, 내가 몇 단을 뜨고 있는지 이 아이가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. 보통 시작 지점에 걸고 사용하면 정말 유용하거든요. 음, 제가 처음에 이거 팁을 드렸을 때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가 있고, 어, 십이 넘어갈 경우에는 여기 펜던트 자리에 우리 전구 마커를 하나씩 추가해주면서 그렇게 십 단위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라고 팁을 드렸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전구 마커 하나 있고 이게 숫자가 뭐 일에 있다면 십일 단 뜨고 있는 거겠죠? 어쨌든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편리하고요. 어, 제가 쓰다 보니까 이게 단점이 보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이렇게 왔어요. 왔고 단수링을 갈아줄 차례가 되면 이게 단면 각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제 육안상 봤을 때 뒤집어져 있는 경우에 이렇게 막 돌려가지고 이거를 찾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사실 고민을 했어요. 이렇게 할 바에야, 어, 이 플라스틱 이 아이는 사면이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어느 방향에서 봐도 되게 잘 보여요. 그리고 얘는 또 색상도 밝으니까 잘 보여가지고, 아, 이럴 바에 그냥 나무를 포기할까? 그냥 기존 거를 유지하고 체인만 변경할까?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이런 펜던트들도 보면 대부분이 전부 다 단면이에요. 이 아이뿐만 아니고 모든 것들이 거의 다 단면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데, 음, 그 당연한 것 같아요. 양면으로 하기에는, 음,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일인 거죠. 그래서 이걸 작년에 제가 양면 각인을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번 시도를 했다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레이저 각인기를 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이렇게 각인을 하고 얘를 양면으로 하려면 어쨌든 뒤집어야 되잖아요, 작업물을. 그러면 이 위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미세하게라도 틀어지면 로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작년에는 포기를 했었고, 아, 이번에 그래도 또 한번 다시 해보자. 그래서 실장님하고 머리 맞대가지고 야근하면서 저희 한 다 시들어버렸네.
야근하면서 진짜 로스 엄청났어요. 한 십만 원치 나무 버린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그렇게 하, 해보다가 해보다가 이 하트 모양은 진짜 너무 어려운 거예요. 하트 모양은 이게 대칭을 맞추는 것도 거의 불가능했고, 버리자, 안전빵 원형으로 가자, 원형으로 열심히 테스트를 했습니다. 양면 각인을 성공했습니다. 짠! 엄청 열심히 했습니다. 얘도 하나하나 다 닦아주는 거죠. 닦아줘야 돼요. 아니면 그름이 있어가지고. 아, 이게 보시면 확대가 안 되네요. 이렇게 보시면 펜던트가 이렇게 이렇게 서 있죠. 이게 너무 또 싫은 거예요. 싫어가지고 다시 작업을 했고요. 얘네는 펜던트가 이렇게 바르게 예쁘게 누워있죠. 음, 최종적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다시 한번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음, 눈치채신 분이 계실까요? 여기 펜던트에 이 아이는 직접 이 오링을, 큰 오링을 꼈고요. 요거는 펜던트에 작은 오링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손이 한 번 더 가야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어, 어떤 방향에서 봐도 숫자 잘 보이고요. 음, 이 아이는 퍼플하트인데요. 판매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너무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이런 식으로 타는 것도 많고요. 나무가 너무 하드해가지고 작업하고 후작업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. 이거는. 이거는 돈 두 배로 받아야 한다며. 그럴 바에 그냥 안 파는 게 낫습니다.
음, 이렇게 닦아가지고 오링 작은 거 다 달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두었거든요. 이렇게 딱 해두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물론 이게 꽉꽉 차면 진짜 더 좋지만 실물이 훨씬 더 예뻐요. 실물이 더 반짝거리고 예쁘거든요. 추려야 할 것 같아요. 검정색이랑 이거는 골드인데, 아, 이거 너무 안 잡히네요, 카메라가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뜨개질 하시기 바랄게요. 안녕.